교육부서 사역을 할 때 아이들을 대할 때 간혹 가다 보면 참 이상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이상한 아이들 보면서 함부로 하고 싶을 때도 많은데, 간혹 가다가 아이는 참 이상한 것 같은데 그 부모가 참 좋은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사역하는 저에게도 굉장히 잘 섬겨주시고 항상 배려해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모들을 만나게 될 때 그러면 그 아이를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은 다르게 보게 됩니다. 부모가 저렇게 좋은데 이 아이가 왜 그러지 하는 생각으로 보게 돼요. 근데 여러분, 교회 작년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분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면 아내분이 좀 이상한데 하는데 그 상대방 배우자를 보면 참 신실하고 참 성실합니다. 그리고 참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지면 결국 똑같죠. 어떤 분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느 교회 갔더니 사모님이 엄청 성도들에게 시달린다는 거야. 사모님이 뭘 할 때마다 책을 잡힌다는 거야. 근데 엄밀히 따져보면 성도들이 목사님을 싫어하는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이 잘하면 사모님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데요. 이 얘기는 뭘까요? 여러분, 어떤 사람을 바라볼 때요, 그 사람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하는 사람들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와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부모와 또 여러분 때문에 우리 교회 다른 여러분의 교회 다른 성도들이 여러분 때문에 좀 더 다른 이들에게 좀 더 배려와 관심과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 자녀가 참 믿음의 자리에 오지 않는 것 같고, 내 남편이 믿음의 자리에 서지 않고, 내 부모가 믿음의 자리에 없지만 우리를 기억하셔서 하나님이 오늘 롯을 생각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사람을 생각하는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게 뭐예요? 믿음으로 서는 거예요. 믿음으로 서서 그 자리에 나아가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요, 늘 공의를 행하시지만 공의를 행하신 하나님에서 더 우선은 사랑입니다. 그 사랑의 우선은 무엇인 줄 아세요? 절대적인 선택에 의한, 자신의 예정과 선택에 의한 하나님의 결정이에요. 근데 그걸 뭐라고 못해요. 왜 뭐라고 못합니까? 그가 이 땅을 창조하시고 그가 이 땅의 처음이자 마지막이시고 그가 이 땅을 주관하는 주권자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절대적 기준. 이 세상에 우리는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게 절대적 기준이에요. 그건 인간적이잖아요. 여러분, 인간적인 기준이 얼마나 이 선이 없다는 거 아시죠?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저렇게 가고 이렇게 가면 저렇게 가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국회에서 뭐 반절 이상 또는 3분의 2가 통과해버리면 그냥 입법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 대통령과 국회만 잘하면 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만드는 거고 저렇게 만들면 저렇게 만드는 거예요. 되게 재미있어요, 여러분.
아니 그 뭐 개와 고양이 절대 먹거나 뭐 잡으면 안 된다. 요즘 이제 그 법이 됐잖아요. 또 내 엄밀하게 생각해보면 그럼 왜 소와 돼지는 잡아서 먹습니까? 왜 닭은 그렇게 키워서 잡아먹어요? 그러니까 기준이, 절대적인 기준이 다 인간의 기준이에요. 이게 괜찮으면 이거는 다 괜찮은 거고 저게 안 괜찮으면 다 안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기준이라는 게 모호한 게 바로 인간이지만, 여러분 그래서 인간도 절대적이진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왜 절대적이냐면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반드시 이루시고 말씀하신 대로 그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반드시 본인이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그 공의도 마찬가지. 공의라는 개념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그런 개념과 같다고 여러분 보셔야 돼요. 오늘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공의가 실천되는 소돔과 고모라, 당연히 죽어야 될 한 사람이 살려남을 받습니다. 그게 바로 롯이에요. 12절 13절에 보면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원래 하나님께서 산으로 도망가라 라고 했는데 롯이 가다 보니까 너무 산까지 힘들고 작은 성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소알입니다. 미미한 것, 작은 것이라는 의미예요. 자기한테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기 갈게요. 구원받는 입장에서 그냥 시킨 대로 해도 시원찮은 판인데 그 와중에서도 또 하나님께 막 요구하는 게 있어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죠. 하나님은 허락하십니다. 그래, 소알로 들어가라. 근데 오늘 해가 돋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 하늘에서 있잖아, 심판이 있어 라고 생각하면 전부 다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이 뭐예요? 밤이라고 생각합니다. 해가 돋았을 때, 이 대낮 밝을 때 하늘에서 뭐가 떨어질까 이런 생각하는 거죠. 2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어떻게 비같이 내리셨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께서 하늘이라고 얘기했지만 곧 여호와께로부터라고 이야기해요. 결국 온전한 심판은 하나님에게서부터 이루어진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 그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서 여러분 크고 견고한 위대한 성읍 소돔과 고모라는 버텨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작고 민비한 곳으로 도망친 이 롯 때문에 이 소알이 그 심판을 받지 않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냥 세상은 그래요. 웅장하고 단단하고 굳세면 뭐 큰 문제 일어날 것 같지 않죠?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다. 재벌이 하루아침에 망하는 세상이에요. 또는 하루아침에 아무것도 없다가 모든 것을 가지는 게 세상이에요. 그걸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자리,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자리, 하나님에게만 생명이 있다는 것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가 쉽게 아멘은 하지만 뒤돌아볼 때가 많죠. 오늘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여인이 등장합니다. 26절이죠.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롯의 아내를 어떻게 구했는지 성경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다만 소돔에 익숙한 그녀의 삶, 가다 보니까 소돔에 두고 온 것, 아마 소돔에 두고 온 사람들 미련이 남는 거예요. 미련이 남아서 뒤돌아보다가 바로 소금 기둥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평소에 무엇을 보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무엇을 생각하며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루를 어떻게 망칩니까? 믿음의 자리 망치는 것 가장 쉬운 자리가 있습니다. 멍 때리거나 아니면 나도 모르게 다른 것에 집중할 때, 근데 그 다른 것이 내 유희, 내 기쁨을 위해 세상에 집중할 때요, 하루가 그냥 훅 가버립니다. 저도 뭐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월요일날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항상 집에 가지 않아요. 집에 있지 않습니다. 월요일날도 항상 교회에 나와 있거나 밖에 사역을 합니다. 왜요? 집에 있다 보면요, 저도 모르게 TV를 틀어요. 뭐 밥 먹으면서 TV나 좀 잠깐 뉴스나 봐야지 하다가 뉴스를 시작했다가 온 채널을 다 돌립니다. 그러면 오전부터 시작했다가 채널이 끝날 때쯤 되면 애들 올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쉬는 시간, 그러니까 이 시간 뭐였지? 차라리 잠이라도 잤으면 피곤이라도 풀렸을 텐데 그 시간에 계속 TV 채널을 돌리다가 나중에 보는 거예요. 습관이 돼 있어서 그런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우리도 모르게 딱 한 번의 그 순간이, 뒤돌아보는 그 순간이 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붙들고 있는 소돔이 무엇인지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곳엔 늘 기쁨이 없었거든요. 잠깐의 기쁨이 있었지만 끝나고 나서 아픔과 후회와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에요? 자꾸 이렇게 뒤돌아보는 삶. 여러분, 롯이요, 아내에게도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한 거예요. 자기 가장 가까운 사람인데 그 아내에게조차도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받지 못했다니까요. 롯이 천사의 말을 전하지 않았겠어요? 뒤돌아보면 안 돼. 뒤돌아보면 큰일 나. 천사가 뒤돌아보면 안 된대. 그런데 그 롯이 전하는 천사의 말을 이 아내가 무시해버린 거예요. 마음에 담지 않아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영향을 끼쳐야 될 사람은 바로 여러분의 아내이고 여러분의 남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늘 확인해야 됩니다. 참 부끄럽죠. 저도 늘 그래요. 아내에게 물어봅니다. 아내에게 늘 확인해요. 내가 목사 같아? 목사처럼 하고 있는 거 맞나? 늘 아내에게 물어봐요.
여러분, 최소한 그 말에 영향력이 있어야죠. 믿음의 사람이라면 가정에서부터예요. 가정의 아내와 남편으로부터, 그다음 자녀로부터 자, 여러분의 신앙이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밖으로 나가는 거지. 가정은 엉망인데 밖에서만 번드르하게 있는 분들의 특징이 뭐예요? 그런 분들의 특징은 밖에서만 잘해요. 그러니까 안에 있는 자기 가족은 계속 상처가 됩니다. 왠지 아세요? 밖에서는요, 사람들에게 어쩜 그렇게 따뜻할 수 없어요. 어쩜 그렇게 잘하는지 몰라. 근데 그 밖에서 받았던 스트레스와 억울함을 다 집에 가지고 와서 가장 내가 사랑해주고 축복해줘야 될 곳에 퍼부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모습이 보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시선을 내려놔야 돼요. 안 그러면 아내, 남편, 자녀까지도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은 어떻게 돼요? 27절 보세요. 이 와중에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렀다고 얘기해요. 와, 여러분, 이게 바로 롯을 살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이에요. 이 아브라함이요, 이 조카 롯을 얼마나 생각했던지 전날, 심판하기 전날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소돔이 보이는 곳까지 가서 걸었던 그 자리에 아침 일찍 일어나 다시 갑니다. 왜 갔을까요? 저는 기도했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거기 가서 간절히 바랬을 것 같아요. 여기서 나오진 않지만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헤브론에서부터 소돔이 보일 때까지 가려면 최소한 30km를 가야 됩니다. 여러분 30km 걸어보셨어요? 보통 제가 여기 산책할 때, 물론 제가 아내와 좀 천천히 걷지만 한 5km 걷는데 한 1시간 좀 안 걸립니다. 여러분 5km 걷는데 한 1시간 정도 잡으면 군인들이 1시간에 4km 행군이거든요, 보통. 그러면 한 30km 걸으려면 대여섯 시간 걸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아브라함이 일찍 일어나서요, 어제 하나님과 걸었던 그 길을 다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을 얘기했던 그 자리까지 간다는 거예요. 내가 50명, 45명, 40명 하나님과 흥정했던 그 자리까지 가서 무엇을 했을까요? 그 자리에서 간절히 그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속에서 하나님이 롯을 구원해 주길 바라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때는 이거예요. 우리는 늘 기도하다가 놓쳐요. 기도하다가 놓아버립니다. 왜? 안 될 것 같거든요. 소돔과 고모라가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여러분, 요즘에 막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을 하잖아요. 막 연기가 여기저기 피어오를 때마다 여러분 끔찍하지 않아요? 그것도 끔찍한데 하늘에 유황불이 내려서 막 갑자기 온 도시를 막 초토화시켜버리는데 피할 곳도 없이. 여러분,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가 치솟음을 보았더라. 소돔과 고모라가 온 지역을 향하여 보는데, 눈을 들어 보는데 연기와 옹기가마 같이 연기가 확 펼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눈을 들어 바라보는 아브라함 눈, 아, 저기 망할 곳이구나. 이곳을 롯은 어떻게 바라보고 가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같이 보고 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의 중심, 여러분 세상의 중심으로 가면 갈수록 사망의 길로 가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의 중심으로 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가야 돼요? 믿음 붙들고 가고 복음 들고 가는 거지. 우리를 그 몸에 내어주려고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그곳의 끝이 이렇게 끔찍하다는 걸 우리에게 오늘 소돔과 고모라의 끝이 얼마나 끔찍한지를 보여주시되, 그러나 또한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너희도 아브라함처럼 기도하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담아 롯을 생각하는 심정으로 하나님과 같이 서 있던 그곳에서 기도하는 그곳, 대화하던 그곳에서 기도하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허락된 영혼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간절히 애타는 여러분의 배우자와 부모와 자녀와 또 사랑하는 사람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주신 은혜가 뭐예요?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여러분의 사랑하는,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의 영혼들을 반드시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 롯이 잘한 거 없지만 아브라함 생각하셔서 구원해 주셨다면 오늘도 저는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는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 언약을 붙드는 거예요. 내게 주신 말씀, 그러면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게 왜 됩니까? 저는 많이 봤거든요. 되더라고요. 5년, 10년, 20년, 25년. 어제도 우리 권사님 고백이 25년 기도하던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죽기 전에도 죽은 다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말씀 붙든 여러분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룻이라는 이 의미가 뭐예요? 룻, 이 수학 이제 중고등부 중학교 이제 고학년 또 고등학교 올라가면 수학에 루트라는 걸 배웁니다. 루트, 뭐 루트 3, 루트 4. 루트가 뭐냐면 어떤 숫자에 뭘 씌운다라는 의미예요. 루트라는 의미가 바로 이 롯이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뭔가 숫자를 덮어버리는 거죠. 뭔가 숨기는 거예요. 제대로. 그러니까 뭐예요? 롯이 원래 죄가 있고 롯이 원래 죽어야 될 사람인데 그가 덮여짐을 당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가 자격도 없는 우리를 여러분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아마 우리의 구원의 자리에는 여러분의 부모의 간절한 기도, 또 여러분을 사랑했던 어떤 성도의 눈물 어린 기도, 또 여러분의 배우자의 정말 피를 끓으며 기도했던 기도, 여러분의 자녀의 기도, 여러분 누군가의 눈물 어린 기도가 도구가 되어 하나님 물론 예정하고 선택하셨으나 그 정확한 시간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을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를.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부모님 혹시 데려가실 때에 하나님 배우자와 자녀들을 보면서 우리 때문이라도 그 자녀들 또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여러분, 내 믿음으로 잘하자가 아니에요. 주시는 은혜에 늘 감격하며 반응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가 기도하면 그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에요. 공평하시게 그 공의를 행하셔야 돼요. 맞잖아요. 그 누구보다도 자기가 정한 말씀을 지켜내야 되는 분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공의를 넘어서는 놀라운 기적과 은혜의 사랑을 베푸신다는 거, 그것 또한 하나님의 공의라는 거예요. 왜요? 이미 자기 아들로 그 값을 치르셨기 때문이에요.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내가 정한 법 내가 어긴다? 그럼 우리는 에이 역시 하나님은 절대자니까. 아니에요. 내가 절대자지만 이 사랑을 완벽을 위해서 나는 나를, 나는 내 사랑하는 자녀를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 매달아 버린다. 이미 공의를 치르신 하나님이에요. 공의를 행하셨고 그 공의를 사랑으로 갚으시면서 언제든지 죽어야 될 영혼을 살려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나를 살려주신 그 은혜의 감격을 오늘 여러분을 향하여 서 있는 주변의 여러분의 영혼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며 반드시 그들이 구원의 자리에서는 여러분 믿음의 기도가 오늘 이 새벽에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있는가? 우리 롯과 같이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 믿음이 아니면, 아버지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생명을 얻을 수 없는 자리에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살려주신 주님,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그 지역을 멸하실 때에, 그 성을 엎어버리실 때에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하나님이 엎으시는 중에 롯을 보내었더라. 오늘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건, 하나님, 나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부모와 나의 형제와 나의 자녀와 나의 배우자와 또 하나님이 교회를 섬기다 보니 내게 맡겨주신 나의 제자들, 사랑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언제 아브라함처럼 간절하게 힘을 다하여 바라고 바랬던가. 아브라함이 다시 30km 대여섯 시간을 새벽에 걸어 어제 주님과 섰던 자리, 어제 주님 앞에 있던 자리에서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보며 그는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오늘 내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 영혼을 살려주신 은혜를 맛보는 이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기도 들으시며 반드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 영광 돌리는 나와 나의 가정과 나의 직장과 나의 모든 사업과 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자리 먼저 이루신, 자기 아들 희생시키며 먼저 이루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위해 그 죽음의 자리에 서서 희생당하셨으나 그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며 승리하시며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